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겨울철 축제들이 열리지 못하면서 지역 상권 피해도 심각합니다. 눈과 얼음, 물고기로 가득한 축제 고장 강원도가 특히 그런데요. 경제적인 타격도 타격이지만 축제 때 쓰려고 기르던 물고기도 처치 곤란입니다. 보도에 노지영 기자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겨울축제, 화천 산천어 축제가 열리던 화천천입니다. 예년처럼 얼음은 꽁꽁 얼었지만 찾는 사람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축제가 전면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으면 산천어 축제 때문에 지금 한창 붐벼야 할 시기인데 그러지도 못하고.
평창 송어축제와 인제 빙어축제, 태백산 눈축제까지 매년 강원도에서 열리던 대표적인 겨울축제 일곱 개 가운데 여섯 개가 이번 겨울엔 모두 취소됐습니다. 이들 축제가 그동안 강원 지역에 가져다준 경제 효과는 이천삼백억 원. 축제가 취소되면서 이 같은 경제 효과도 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진짜 현상 유지도 힘들고 뭐 전기세 이렇게 나가는 것도 힘들지 뭐.
물고기 축제를 열던 시구는 미리 사다 가둬둔 고기를 처리하지 못해 고민이 더 깊습니다. 화천의 경우 산천어 축제 때 쓰려던 물고기는 칠십칠 톤, 십일억 원어치, 홍천은 꽁꽁 축제에 쓰려던 송어가 이십 톤, 이억 원어치에 달합니다. 계약 생산을 하다 보니 물고기 양식 비용은 다 지급한 상태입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무료로 나눠줄까 했더니 선거법에 걸리고 민간 경매를 하려 했더니 번번이 유찰됩니다.
전국적으로 이 송어라든지 다른 어류로 인한 축제들이 모두 취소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완전 포화 상태다 보니까 이거를 소진할 수 있는 방향이 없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됐어요.
사상 처음으로 축제 없는 겨울을 지내게 된 강원도. 관광객 대신 한숨소리만 가득 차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